와, 미친. 우와! 다이아 사는 어떻게 해야 탈출할 수 있냐고? 멘탈을 잡고 해야 됩니다. 서렌을 절대 하지 말고.
알겠는데 어떻게 양쪽 기지를 동시에 공격하냐고? 어딜 가려고?
어허.
박물소감이 어떠냐?
와, 데미지 보소.
나한테 왜 이래?
아, 근데 좀 어려운 라인전이 될 것 같아요. 느낌이. 어, 좀 뭔가 이게 느낌이 있네. 좀 약간, 약간 이게, 이게 좀 약간 어떻게 보니까 이가 그렇게 많이 못한다는 느낌이 안 드는. 어, 너 좀 한다. 어, 나쁘지 않게 하는 것 같구만.
칼, 지금 멍 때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어, 원래? 와, 근데 단단해. 피읍으로 데미지는 다시 상쇄시켜버리니까.
좀 해. 그러다 우리 둘 다 죽는다고. 스칼, 너 따위 필요 없어.
아, 맙소사. 이거 될라나? 일단 이,
그런 까먹는 소리 다시 못하게 해주마.
이게 내가 우리 둘 다 죽을 수도 있는데 잘하면. 갱홍 좋았다.
오, 좋았다, 좋았어. 이게 클레드는 잡으려고 하면은 들이대면 그걸 역관광으로 이용해 먹을 수가 있네. 이 패시브 때문에. 이 패시브도 굉장히 짧아요, 보면.
내 머릿속
스카를 타, 다시 탈 수 있는 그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와, 근데 진짜 사기인 것 같아, 이거는. 와, 이 챔피언 진짜 근데 하면 할수록 너무 좋다, 챔피언이. W는 안 찍고 있다가 딜교할 때 찍는 게 좋다고요? 아, 뭔 말인지 알겠다. 아, 이게 완급 조절이 안 되니까 내가 때리고 싶을 때 그때 스킬을 찍으라 이거죠. 오케이. 좋은 아이디어네. 어, 그것도 좋은데. 야, 그렇게 하면 그런 방법도.
제발 그만 좀 지지댈 수 없냐?
오케이. 무빙했네요.
깜짝이야! 스카이야! 어차피 어디 어디 가자고!
제법 세죠? 어, 아파가지고 도망가죠. 오, 방금 뭐였어? 오, 버그다! 오, 클레드 버그 하나 했다.
에이, 설마. 아니야 아니야.
Q가 두 번 써줘, 방금. 오, 버그, 좋은 버그까지 있어, 얘. 아이고, 팀. 어, 얘 방금, 방금 버그 봤어요? 좋은 버그 있어, 방금 얘는. 야, Q가 동시에 두 개가 나가. 오, 이거 스칼이 오래 탈 때 Q를 동시에 누르면 Q가 두 개 나가. 우와, 버그까지 발견했어. 아, 개좋네, 이 챔피언. 이건 버그거든요? 와, 이런 것까지 있는 줄은 몰랐네. 야, 라이엇 역시. 꿀챔한테는 좋은 버그를 넣어놨어. 오호.
진정해! 이런 망할 도마뱀 녀석!
오. 샷건이랑 갈고리 쓴 거 아니냐고? 아니요, 한 번만 눌렀는데 두 번 눌러졌어요. 판정 자체가 한 번만. 아이고. 아, 잘못 클릭했네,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상황이었냐면 클레드가 스칼에게 올라타려고 할 때 그때 Q를 눌렀어. 그러니까 오- 막, 막 올라타는 중에 Q를 눌렀어. 그랬더니 Q가 두 개가 연속으로 자기 혼자 빡빡 나갔어요.
입 좀 다물어! 이 멍청한 머릿속 떠버리지 마!
그러니까 Q가 이 이제 스칼 앉아있는 Q가 나가면서 동시에 클레드 Q가 동시에 나간 거죠.
적을
와, 위험했다 이거는. 일단 근데 궁 한번 뺀 걸로 만족할게요.
<laughs> 좀, 좀 빡치겠다, 얘 근데. 나 집 갔다 올게. 집 잘 보고 있어. 일단 너 궁극기 없는 거 잘 봤고요. 자, 너 이제 궁극기 없지? 다음 턴에. 다음 턴은 내 턴이야. 너 이거 못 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진짜. 와, 챔프 잘못 만들었어. 어, 좆됐어. 좆대 불었어. 아.
난리 법석 좀 그만 써라.
에? 얘는 왜지? 얘 클레드가 많이 사람들이 약한 줄 알거든? 근데 진짜 존나 센 챔피언이에요, 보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얘는 스테락을 무조건 올려야 돼. 아니, 뭐야. 이 뭐라고 하지, 이거를?
제압되었습니다.
거드라를 무조건 가야 돼요.
그래도 소용없어. 반드시 돌아와서 대답하겠습니다.
봐봐, 이게 마치 죽는 것 같지만 사실 죽는 게 아닌 그런 경우가 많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봤어요, 방금?
여기 이 땅은 내 거야.
아, 너무 아깝다. 아, 이건 솔직히 제가 무리해가지고 죽은 거고. 아, 이거는 뭐 제가 무리해서 죽은 건데, 이거는 솔직히 땄으면 또 이거 딴 대로 재미가 있었을 것인데 참 아쉽구만. 어? 어? 잠깐만.
당했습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 내가 뭐, 아, 진짜 아쉽다 뭔가. 아, 피일 남아가지고 플래시를 쓸 줄이야.
평해박도 많이 뭐, 내 땅에 널린 우리 스칼밥들 정도?
음. 클레드 장인들이 이 렙 때 Q를 써서 끌어올 때 W를 찍어서 딜교를. 음. 아, 근데 클레드 장인들도 재밌겠다, 클레드 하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클레드는 솔직히 뭔가 멋있어서 하는 챔피언 아닌 것 같긴 해요. 챔피언이 워낙에 좋아서 하는 것 같아. 얘는 뭔가 챔피언이 좋아. 딱 보니까는.
아니야, 그 약을 먹어서 그나마 괜찮아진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우리 약간 좀 많이 던졌네. 괜찮아.
내 가는 중이었냐?
와, 너무 아까운데요, 이거? 그냥 궁 쓸 걸 그랬나?
야, 머릿속 까불이! 네가 듣고 있는 거 다 안다고! 와우, 제발 가만히 좀 있어!
아니, 그냥 너무 좋아. 아니, 그냥 너무 좋아, 그냥 챔프가. 그냥 싸우면 이겨.
아군이 당했습니다.
칼! 스칼!
와, 진짜. 챔프가 진짜 너무 좋네. 너무 좋아.
이 땅이 다 내 고향이야.
내가 딱 무리만 안 하면 되겠다, 이거는.
이제 알았으면 입 다물어! 명격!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흠.
저 파란 하늘과 이 푸르른 땅, 이걸 어떻게 나눠 쓰냐?
아, 이게 위치가 안 보여가지고 도박을 하고 싶어도 도박을 하기가 좀 겁나네. 궁 썼을 때 그 아무도 없는 걸 생각하니까. 어, 저기 있다.
당장 뛰어내려서 혼쭐을 내줄까? 안 돼! 좀 나야겠다.
아, 근데 진짜 죽을 것 같은데 안 죽어. 근데 그 스칼이 너무 사기다.
되었습니다.
이게 아무리 봐도 스칼이 너무 사기예요, 스칼이.
제압되었습니다.
스칼 너무 사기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근데 너무 얄밉다, 챔피언 자체가. 얘는 그냥 챔피언 자체가 얄미움 이렇게 쓰여 있어. 어? 너무 얄미운 챔피언이야. 챔프가 너무 약았어 그냥. 하는 대사도 그렇고. 어.
적을
어, 이거 뭐야, 어떻게 된, 어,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어, 별로 좋은 다이브는 아니었네 나한테는. 이거 밀어야 된다.
탑이
퍼블 타워. 아이고, 먼저 밀어야 되는데. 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해
아, 이거 첫 번째 포탑 우리가 먼저 깼어야 되는데 이거. 아, 이거 아깝다 이거. 그게 궁극기가 일단 일 분이 넘나요? 약간 이 분 정도 되네요. bottom으로 다 가는데 지금? 텔포를 bottom으로 가야 되네 나도.
그래 그래. 아이오니아를 침공하자고 했지. 괜찮을 거라고.
음, 그 케일이 오네요, 그죠? 미드 케일이거든요.
바람결에 실려오는 녀석들의 비명소리만큼 아름다운 게 또 없지.
음,
어떻게 뭔지 알려주지.
내 위치를 알긴 아는데.
아무데도 못 간다.
아, 못 썼다. 벽 부딪혔어. 아, 씨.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이건 서렌 나오겠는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hi hi요. 새로 오신 분들 hi hi. 어, 뭐야? 와, 진짜 미쳤다. 이게 내가 의도한 게 아니야. 그냥 따고 죽으려고 했는데 살았어. 와, 근데 진짜 이 챔피언 진짜, 아, 이런 벽은 안 넘어지네. 오케이, 오케이. 클 레드도 주네요. 진짜 너무 사기인데요? 그냥 무적이 너무 좋아.
적을 처치.
그냥 무적이 있다는 게 너무 사기야. 예.
제압되었습니다.
우와, 아름다운 챔피언이야. 이건 약간 좀 이기적으로 써볼까? 궁극기를?
적을 처치.
아, 안 되네. 이 자식이 약을 올려. 이 자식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무적이에요. 봐봐. 어? 안 죽어 왜? 그냥 무적이라니까 그냥 이게. 레드 있어가지고 또 이거 피흡돼요. 봐봐. 그럼 무한피야. 또 무한동력이라니깐요 이게. 또.
도망가. 어, 뭐야? 이거 되나? 어? 위험하다.
생중입니다. 전장의 지배자.
어, 계속 살아, 미친. 아니, 안 죽어, 얘. 얘 뭔데 안 죽어? 아니, 근데 너무 사기잖아. 안 죽어, 얘는. 살 수 있지, 이거. 가줘야 되나? 가줄게요, 그럼.
아니야, 글로퍼드 전투랑 내 한 가지야. 특공함대가 뻥 하고 대포 한 방 쏘지. 이게 다야.
이거 바로 가야 되는데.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와, 데미지 진짜 세다. 와, 그냥 얘, 아, 얘 점멸이 있다는 게 너무 사기다, 이 스킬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그냥 아름답다. 어, 챔프 너무 아름다워. 모래주머니 풀으라고요? 클레드 장인이요?
이제 같이
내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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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굴.
아군이 당했습니다.
참.
아이템 순식간에 삼 코어. 미쳤다 미쳤어. 어야. 근데 상대방 멘탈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터, 멘탈은 터질 것 같긴 한데 멘탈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의외로. 이런 거 썰에는 안 치는 거 보면 이길 생각인 것 같은데. 카타리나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못 막아. 체력 포뎀과 고뎀 과연 막을 수 있을까? 아,
알았어, 알았다고.
랭크에서 클레드 해봐야죠. 예. 한 열 판 정도는 일반전에서 해봐야 돼요. 계속. 제가 이 챔피언으로 똥 한 번이라도 싸면 재고해봐야 되니까.
내가 내 이야기 손대지 말랬지.
와, 근데 소나 힐이 엄청나게 따뜻하구나.
녹사스는 충직한 무리를 훈련시키기에
계속 보듬어. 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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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뒤에 둘러싸여서. 어. 안 돼! 어, 다 잡았네 그래도.
마무리.
아, 아 이거. 와, 근데 진짜 너무 저력이 엄청난 것 같아. 어. 뭐 이거 한 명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잡으려고 나머지 다 전멸이니까 이거는. 아, 역시 마지막 게임은 이겨야 돼요. 뭐가 됐든지 간에.
파괴했습니다.
이게 뭐 아무리 고통을 받고 공버금이며 어비중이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게 돼도 막판에 이기면 또 싹 잊어먹는다니깐요. 인간의 뇌는 참 단순해서 행복한 일이 있으면 어, 불행한 일을 상쇄해버려. 아, 어, 뭐야? 어, 이거 사네? 이제 끝나, 끝났기는 했는데 그래도 뭐
저놈들을 이해하려고 애쓰지 마. 그냥 밧줄로 묶어서 길들이면 된다고.
원챔 고집 안 했으면 마스터 갔다고요?
아니, 본인이 나를 pentakill을 따려고 오히려 더 달려와야 될 판국인데 앞비전 하겠네. 와, 미친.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와!
적을
우와, 진짜 역관광 챔, 어, 그니까는, 와. 아니, 이런 챔피언을 내가 왜 눈앞에 두고 못 봤을꼬? 와. 다리우스만 보였지, 왜 내 눈에는? 다리우스, 레넥톤 이런 것만 보였지, 왜 내 눈에는? 어, 뭐야, 평타가 안 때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토존, 찰칵. 야, 재밌다, 이거. 음, 아, 카타리나도 잘하셨네. 클레드요? 아, 챌린저는 함부로 못 가는 곳이에요. 마스터는 이거 원챔 하면 얘는 원챔으로는 가겠다.
You, you're gonna break my heart. You're gonna tear it apart. No matter what you do, I still be there for you. And when you call my name.